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것은 맨새끼줄인데요. 볏짚을 손질해서 어제 작업을 해서 오늘 마무리를 했습니다. 내일 이제 포장을 해서 택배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지름은 이 센티미터고요. 길이는 이십 미터짜리 출산용 그리고 행사용, 무속행사, 기타 용도로 주문하시는 이 새끼줄은 금줄용입니다. 오늘처럼 일기가 좋을 때는 좋은 곳으로 여행을 떠나서 시간을 보내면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농장 주변 관리를 위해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오후 세 시가 넘어버렸습니다. 지금은 화사하게 피었던 자두꽃이 모두 져버리고 이제 머지않아서 성냥개피 정도의 자두알이 달릴 그런 시기를 맞게 됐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것은 야생의 노지 재배 곰취 모습인데요. 봄바람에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흐드러지게 피었던 고야꽃이 지금 음지에 있는 것은 아직 그 지지를 않았는데요. 내일이나 모레 사이면은 지금 보시는 고야꽃도 완전히 진 모습으로 변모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나물은 어수리 나물입니다. 고급 산나물로 알려진 이 어수리 나물은 오늘 보여드리는 상태가 야생의 노지 재배 상태의 이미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나물로 무쳐서 드시게 되면 참 맛이 좋은데요. 옛날에 임금님이 드셨다고 알려진 나물이라서 어수리 나물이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다음에 보여드리는 것은 고야나무인데요. 키 높이는 약 이 미터 정도가 되고요. 올 봄에 이제 옮겨 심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개화는 돼 있지만은 올해는 어, 착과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하고 내년에는 많이 달릴 그런 고야나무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판매하지 않고 그냥, 어, 간식용으로 재배를 하고 있는 그 홍도입니다. 빨간 복숭아꽃이 지금 피어 있는데요. 어, 작년에는 몇 개 달려서, 어, 익었나 해서 이제 가봤더니 다 떨어져 버렸더라고요. 올해는 관리를 좀 잘해서, 어, 익기 전에 제대로, 어, 관리가 된 과일을 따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부지깽이 나물도 흐르는 물에 씻어서 데친 후에 무침나물로 드시면 참 좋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지깽이 나물을 뜯어가지고, 어, 나물 비빔밥을 해서 먹는 걸 즐겨합니다.
저희 창고 뒤편에 심어진 반송인데요. 관리를 그렇게 썩 잘 하지는 못해서도 어, 가끔 손질을 했더니 모양을 그런 대로 가졌습니다. 지금 심은 지가 상당히 오래됐는데요. 어, 팔 년을 좀 넘어, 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돌틈에서, 어, 기르고 있는, 어, 삼지구엽초입니다. 남성에게 좋다고 알려진 이 약초는, 어, 어린 것을 한두 개 갖다 심었는데 이렇게 번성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은 삼지구엽초의 꽃입니다. 생각보다 빨리 개화를 하게 되는데 작년에도 피었고 올해도 피고 지금, 어, 세네 그루 정도를, 어, 심었었는데 지금 꽤 많이 번식이 돼서, 어, 이쪽까지 이렇게, 예, 번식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것은 복숭아나무 홍도입니다. 여기도, 어, 제가 올해 뭐 시험 삼아 연습 삼아 이렇게 접을 붙여봤는데 성공 여부는 뭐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성공이 되면 좋고 안 되면 다시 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접을 붙여봤습니다. 여기는 건물 지붕에서 떨어지는 우수, 어, 낙수지인데요. 어, 이렇게 물이 담기는, 어, <laughs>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동하다가 손에 흙이 묻었을 때 이 물로, 어, 대충 손을 씻어서, 어, 처리가 되면 또, 어, 이동을 하고 뭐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건축물 뒤편에 석축이 있는데요. 그 석축 틈에 눈개승마 나무를 이렇게 심어서, 어, 보기도 좋고 봄철에는 또 나물로 뜯어서, 어, 먹기도 하고 또 양이 많다 싶으면 판매도 하고 그러는 그 눈개승마 나물입니다. 지금은 봄바람이 불기 시작을 하는데 조금 더 강하게 불어서 지금 이제 성장 중인 잔털가시 오갈피나무 잎이 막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형태는, 어, 인삼의 모습을 닮았다고 하는 분도 있고, 어, 또 밑에 예, 잔 가지에 털이 많이 난 가시들을 보고 해당화를 닮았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여기는 작년에 옮겨 심은 삼지구엽초 어린 모습을 지금 영상으로 담고 있는데, 예, 바람에 많이 흔들립니다. 요것이 이제 어린, 예, 삼지구엽초인데요. 우측편에도 있습니다. 이제, 어, 이렇게 자리를 잘 잡다 보면은 이제 내년에는 여기가 꽤 큰 군락지로 변경이 된 모습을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메마른 땅인데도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엊그저께 영상에서도 한 번 더 찍었었는데요. 해마다 봄철이면 이렇게 아주 큰 군락지가 돼서 이렇게 꽃이 피는 야생의 꽃들이 지금 영상에 잡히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틈틈이 손질을 하고, 어, 기르고 있는 소나무들인데요. 어, 뭐 이렇게 모양은 어, 썩 잘 잡혔다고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어떤 것은 괜찮게 잡히고 어떤 것은 신통치 못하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삼 년 전에 옮겨 심은 산마늘이 이렇게 성장을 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현재는 뭐 상품성이 없어서 우리가 뜯어먹을 정도가, 어, 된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지역은 이 신선농장의 동편 지역의 이 산자락 아래 지역입니다. 봄, 가을에는 풍경이 이렇게 좋고 겨울에도 또 설경이 괜찮은 지역이 이쪽입니다. 여기서도 삼지구엽초의 그 성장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작년에 에, 옮겨 심은 모습인데 작년보다 폭이 개체수가 많이 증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것은 이제 곤드레 나물인데요. 씨가 떨어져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온 겁니다. 이번에는 꽃잔디 옆의 삼지구엽초 작년 옮겨 심은 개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옮겨 심어서 보니까, 어, 번식이 그런 대로 잘 되는 그런 식물이 바로 삼지구엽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 됩니다. 제가 힘들 때 그늘진 곳이기 때문에 앉아서 쉴 수 있는 돌이 있는 지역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예, 초롱꽃을 많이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작년에 몇 개체를 옮겼는데 번식이 돼가지고 이렇게 예, 군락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산마늘을 삼 년 전에 옮겨 심어서 지금 번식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올해는 판매용이 되질 못하고 내년에는, 어, 성장한 상태가, 어, 잘 유지가 된다면은, 음, 판매도 가능한 산마늘 재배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소나무, 어, 가지에 매달린 돌은 수형을 잡기 위해서 매달아 놓았습니다. 이쪽에 자두나무 곁에 와 있는데 여기도 이제 꽃이 다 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쯤이면은, 어, 가지에 맺힌 자두의 모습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두는 올해 많이 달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그 보여드렸던 노지 재배 형태를 갖추고 있는 수리취 재배 구역인데요. 어, 잡초 발생을 막고 습기 보존을 해서 볏짚을 깔아서 이렇게 놓았습니다. 그런데 어, 어제도 얼고 그래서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이제 막 새순이 올라왔던 것들이 이 추위에 약해서 이렇게 예, 손상을 받은 그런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원래 정상적인 성장을 하게 되면은 이 수리취 나물은 떡재료로 쓰이는 산나물이 바로 이 수리취 나물인데요. 원래 에, 이달 말 또는 조금 늦으면은 오월 십일 전후로 해서 초판을 예정으로 하고 있었는데 조금 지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 어, 느낌이 다 그러할 겁니다. 봄철에는 이렇게 풍경이 아름답기 때문에 또 생동감 넘치는 활력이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잔털가시 오갈피나무의 성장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날씨가 따뜻해지고 햇살을 받아서 이렇게 이제 새순이 팍팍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성장은 봄에 많이 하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칠월 초중순까지 일 차 성장을 하게 되는 것이 이 잔털가시 오갈피나무입니다. 잔털가시 오갈피나무 성장은 이제 일 차 성장을 거치고 칠월 초중순서부터 이제 이 차 성장기를 맞게 돼서 구월 중순까지 기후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지만 두 번째 성장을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이 잔털가시 오갈피나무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오후의 영상을 동편 지역에서 찍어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